김민철 의원입니다. 청장님, 국정감사 이렇게 준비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저는 그 우리 소방관님들의 그, 그 심리적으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그 정신건강에 관련 좀 여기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청장님, 지난 이천십육 년 그 태풍 차바 당시 동료를 눈앞에서 잃고 괴로워하다 극단적인 선택을 한 고 정의국 소방장을 기억하십니까?
예. 예, 알고 있습니다.
네. 올해 오월에 그 위험순직으로 이영 그 인정받으셨는데 그 현장에서 사망하진 않았지만 위험순직으로 인정된 첫 사례죠?
예. 예, 그렇습니다.
네.
자살이 위험직무 순직으로 어, 인정된 첫 사례고요.
네.
예, 현장 순직이 아니면서도 위험직무 순직이 된 어, 드물은 사례입니다.
네.
예.
우리 그 소방관들의 그 정신적인 그 피해도 현장의 피해로 인정되는 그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이제 본의원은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소방공무원의 경우 그 위험직무 특성상 충격적인 현장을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는데 외상 후 스트레스가 일반인보다 훨씬 높게 나오는 것도 알고 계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네, 그 소방관과 일반인의 그 유병률을 보면 일반인은 영 점 육 퍼센트인들에 비해 소방관은 육 점 삼으로 그 열 배가 넘는 것으로 이렇게 그 자료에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 정신적으로 고통을 호소받고 있는 그 소방관들은 그 몇 명이나 됩니까?
이번 설문조사를 토대로 어, 나온 것이 한 삼만 명 정도, 예, 예.
하면은 한 삼만 명 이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그 소방관 전체 인력의 한 절반 이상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그런데 이제 이천십팔 년, 십구 년 이렇게 보니까 꾸준하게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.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건 외상 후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소방관이 보니까 이십팔 퍼센트가 이렇게 증가했는데 왜 자꾸 이렇게 증가가 되는 겁니까?
어, 뭐 여러 가지 제도를 네, 마련하고 있습니다만 본인들이 치료받기를 좀 꺼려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
그, 네. 네.
예.
정신적 스트레스로 호소하다 결국 목숨까지 끊는 극단적인 선택을 이제 하기도 하는데, 그 지금 보면 각 기관에 보면은 이제 소방관의 그 자살률이 그, 그 불명예인 그 최상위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그 소방청장님 그 각별한 좀 대책을 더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?
예, 앞으로 그 자살률에 대한 것도 저희들 낮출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대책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.
소방관 자살률이 삼십일 점 이, 경찰이 이십 점 영, 십만 명당이에요.
예.
그래서 일반인은 이십오 점 육이, 오이시디 평균의 십이 점 일 명으로 그 소방관이 월등히 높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
예.
정신적 고통으로 자살한 소방관이 이천십팔 년에서 아홉 명, 이천십사 명 이렇게 늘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 현재는 몇 명 정도 되십니까?
아홉 명입니다.
네, 그래도 계속 지금 늘고 있는 거죠.
현재까지. 예.
줄지는 않고요. 아직 그 연말 지나지 않아서. 그렇다면 그 지난해에 자살률이 이렇게 가장 높은 도시가 경기도죠?
예, 그렇습니다.
네. 그 경기도 소방 인구 그 담당 인구가 그 전국의 이 위로 이렇게 그 이 위죠? 담당하는 인구수가 두 번째로 높죠?
예, 소방관 일 인당 담당 수는 높, 높은 편입니다.
네. 그래서 혹시 경기도가 그 좀 높은 거 아닙니까?
예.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, 예, 뭐 그것도 한 원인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.
네. 그래서 이제는 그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을 이제 청장님께서 이렇게 세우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?
예.
네.
지금 뭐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. 예.
네, 그 지금 그 이제 소방관 자살 예방을 위해서 우리 그 청장님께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고 이제 소방관의 뭐 찾아가는 상담, 스트레스 회복 강화 프로그램, 정신, 정신건강 상담 검사 이런 많은 걸 운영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화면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최근 오 년간 보건안전지원의 그 예산 현황인데요. 심리질환에 호소하는 소방관은 꾸준하게 늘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정신건강 상담 검사 진료비 예산이 삼십 퍼센트나 이렇게 줄었습니다. 청장님 어떻게 된 건가요?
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, 어, 그 진료, 진료비 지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치료받기를 좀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 뭐,
네, 그래서 그 청장님 이런 부분을 그 예산을 줄일 게 아니라 그 소방관들이 그 편하게 그 정신 상담도 받을 수 있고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그 청장님께서 그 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거기에 대해 있어서는 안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편하게 이렇게 그 소방관들이 찾아가서 진료받고 상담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습니까?
예, 뭐 저희들이 예산을 줄인 건 아니고요. 본인들이 진료를 받고 청구를 하면은 저희들이 지원해주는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임의로 줄이는 건 아닙니다. 다만 여론조사 결과, 아, 진료로 받기를 꺼리는 이유가 인사상에 혹시 불이익이 되지 않을까, 또, 어, 자기네 개인정보가 누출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 때문에 그런 걸로 나와 있습니다. 설문조사한 결과. 아, 이 분야에 대해서, 예.
그 청장님께서 없애는 게 시간을 이렇게 된다, 없애야 된다는 거죠.
예.
삼십 퍼센트가 이렇게 줄어 있습니다.
정신건강 상담에 대한 관련된 예산.
그러니까 본인들이 신청하는데 신청을, 저, 진료를 안 받기 때문에 주-, 이게 줄어든 거거든요. 질-, 예.
문제가 된다는.
그래서 하여간,
그래서 고통받는 소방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대책을 좀 잘 세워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. 알겠습니다. 하여간 치료를 받아도 인사상 불이익이 없도록 또 개인정보들이 누출이 안 되도록 철저히 관리해서 누구나 자유스럽게 또, 아, 누구나, 아, 그 피티에스디가, 아, 소방관 생활하면서 올 수 있는, 어, 그런 병이라는 것을 좀 인식을 개선해야 될 필요성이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
마련하셔야 된다.
예.
네, 청장님 김민철 의원입니다. 그 이제 보통 우리 소방관 심리치료를 하면서 그 심신수료원이라고 있죠.
예. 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제 군에는 육십팔 개소, 경찰은 아홉 개, 해경은 이렇게 사 개소가 있는데 우리 소방청은 몇 개입니까, 현재?
현재 한 개소도 없습니다.
왜 그렇죠?
아, 그동안은 지방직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국가에서 이런 수련시설을 설치해 주는 게 부당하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설치해야 된다는 방침이었고요.
네.
이제 국가직이 돼서, 어, 그, 그러한 것들을 설치할 수 있는 이제 계기가 됐습니다.
네. 그래서 지금 그 제주에 이렇게 하나 추진하고 계시죠?
네.
그런데 이제 꼭 제주만이 아니고 이 그 좀 이 수도권이나 중간권 곳곳에 그 소방관들이 이렇게 그 심신치료를 올 수 있는 수련관을 이렇게 설치해야 된다고 보는데 청장님 어떤 생각이세요?
제 욕심은 지역 권역별로 이렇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. 지금 한 개도 설치를 안 해주는데 제가 욕심을 다 드러내면은 더 안 해줄 것 같, 예, 더 안 해줄 것 같아가지고.
욕심을 내세요, 청장님. 네, 네.
근데 어쨌든, 예, 권역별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그 한 가지 더, 네, 여쭙겠습니다. 그 지금 우리 그 소방관님들이 삼 교대 근무죠?
예.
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.
예, 삼 조 이 교대 근무입니다.
예, 삼 교, 이 교대.
예, 예.
네, 그러면 이게 이제 그 소방 그 인력을 더 이십이 년까지 이만 명을 더 채용을 하게 되면 이게 사 교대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나요?
예. 아닙니다. 현재까지는 삼, 예, 이만 명이 기준 대비 백 퍼센트 채워지는 게 이만 명 증원이고요.
네.
그거는 삼 조 이 교대, 삼 교대 근무를 가상해서 만드는 거고요.
네. 네.
사 조, 어, 뭐 이 교대가 되든지 하면 사 조 교대가 되려고 하면은 만 육천 명 정도가 더 충원돼야 되고요.
교대. 네. 더 있어야 돼. 네.
예, 그런데, 그러나 이제 모든 부서가 다 사 조 이 교대를 갖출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
그러면 일부라도 그거 추진하는 걸 좀 그 대책을 세워서 전체가 아니더라도 돌아가면서라도 할 수 있게 좀 더 그런 방법을 한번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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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장 이제 상황실 같은 바쁜 부서, 이십사 시간 바쁜 부서하고, 그다음에 구급대원 중에서도 아주 많은 실적이 많은 그런 부서 같은 경우는 우선 추진되어야 된다고 보아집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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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직장협의회 설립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직장협의회 올 유월부터 소방경 이하는 그 직장협의회 가입할 수 있게 되었죠?
예, 그렇습니다.
네, 그런데 그 직장협의회는 이제 우리 소방공무원 근무 환경 개선과 이제 고충을 좀 많이 해소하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맞죠?
예.
그런데 지금 현재 그 경찰청하고 소방청하고 이제 올해 같이 시작을 했는데 그 소방청은 이 기관은 지금 어느 정도 추진되고 설립이 돼 있습니까?
백, 이백오십칠 개 기관이 있는데요. 백육십 기관에, 백육십 개 기관에 설치가 돼서 육십이 퍼센트 됐습니다.
네, 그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 추진이 됐고 경찰청은 보니까 칠십육 퍼센트가 추진이 됐어요.
예.
그래서 이백구십삼 개 중 이백이십사 개가 이렇게 설립이 됐는데 소방청이 좀 그 이 부분에 들어 가입하는 걸 좀 꺼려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을 좀 없애고 그 설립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실 수 있죠?
예, 전혀 그 뭐 불이익은 없고요. 불이익 때문에 그런 건다는 얘기가 있는데요. 전혀 그렇지 않고요. 저희들은 직장협의회 이전에 두드름이라는, 예, 이런 비슷한 직장협의회랑 비슷한 기능을 하는 그런 조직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활동하는 사람들 그 비슷하게 이렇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거부감은 없을 걸로 생각했는데 일부 부서에서 뭐 좀 설치가 지연되고 있는데 이거는 약간 조속하게 직장협의가 다 구성될 수 있도록, 어, 예, 홍보하고 오해 없도록 하겠습니다.